안녕하세요, 랑입니다. 아우, 오늘 모처럼 <laughs> 사발면을 좀 사봤는데, 보통 이 오뚜기 스파게티가 낱개로는 팔지 않고 박스로 많이 팔더라고요. 마트에 이게 잘 없던데 요즘은 모르겠어요. 군대에는 이게 많았는데 마트에는 잘 찾아보기 힘들었는데 집 근처에 마트를 가니까 있더라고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신기했어요. 이게 보통 이제 라볶이 이런 거 보면 구멍을 뚫는 위치는 있어요. 구멍 뽕뽕 뚫어서 물 따라 버리라. 근데 이 라면 오뚜기 이건 좀 신기한 게 이게 뭐가 하나 이걸로 붙어 있었어요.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이제 물을 버릴 때 가면 이걸 뜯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싹 뜯었어요. 뜯었더니 대박, 구멍이 나 있어요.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여기는 살짝 붙어 있고, 이걸 이제 화살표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을 뜯으면 이렇게, 얘네들은 이제 원래 은색이니까 붙어 있었는데 뜯으면서 이제 분리된 거죠. 공기는 안 통하게 되어 있으니까. 근데 우와, 이렇게 해서 물을 이제 이렇게 막 버리면 돼요. 저는 이제 다 조리를 끝냈으니까. 이게 신기했어요. 와, 오뚜기에서 물론 다른 회사에서 이미 했던 걸 따라 하든 말았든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 이렇게 한다는 게, 짜장라면 사발면 많은데 이렇게 하는 곳 없거든요. 근데 이걸 했다는 게, 오, 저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이렇게 창의적인 사고를 보통 소비자가 원하지 않으면 너희는 우리 라면 이렇게 안 해도 우리 거 먹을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이런 거에 노력을 해서 변화를 줬다는 얘기잖아요. 와, 오뚜기가 새롭게 보이네요. 아무튼 라면이 맛있어야 중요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포장지에 이렇게 이런 변화를 시도했다는 거, 편리성을 위해서. 아무튼 라면 먹기 전에 물 따르면서 우와 했던 장면이라서 한번 기록으로 남겨봅니다. 고맙습니다.